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현우 프로입니다. 오늘은 코브라 에스지를 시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 설명을 먼저 해드릴 건데요. 클럽 페이스는 좀 더 밀링 처리가 되어 있어서 독특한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마치 이 구조가 띄었다가 붙인 듯한, 저는 처음 보는 그런 페이스의 약간의 구조인데요. 윗부분을 보면 카본 소재의 약간 근육질의 느낌, 그 자동차의 본네트를 보면은 이렇게 좀 울퉁불퉁한 그런 느낌 있죠? 그런 근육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클럽 페이스의 아래쪽을 보면 마찬가지로 이게 자동차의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. 어, 범블비, 이런 변신할 것 같은 그런 느낌, 그리고 타겟으로 목표를 쏘아 올릴 수 있는 그런 공격적인 느낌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뒷부분은 배기구, 자동차의 배기구의 느낌이 들 정도로 강한 스피드를 낼 것 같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우선 셋업의 느낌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드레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헤드 또는 샤프트의 느낌이 굉장히 좀 묵직한 느낌이 있습니다. 역시 조금, 어, 단단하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좀 묵직하면서 느낌은 몇 개 더 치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저도 코브라를 사용해 봤는데 그때 느낌과는 조금 달라요. 그때는 좀 미국 클럽 그러면 좀 둔탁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, 지금의 이 느낌은 마치 좀 볼이 말랑한 느낌, 좀 더, 어, 쫄깃한 느낌이 살짝 가미가 되는 것 같아요. 현재 나간 거리는 이백칠십칠 미터, 클럽 스피드는 백육 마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역시 금방 얘기했던 것처럼 예전의 그 코브라의 느낌이 아니라 클럽 페이스가 단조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, 어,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클럽 페이스는 파워 존이라고 하고요. 클럽 페이스 윗부분을 에어로 존이라고 합니다. 총 여섯 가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강력한 임팩트와 빠른 스피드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까운 매장에서 드라이버를 시타해 보셔서 이 느낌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.